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리아빈입니다. 어, 제가 오늘 할 얘기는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쇼핑몰 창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강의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 있는 건 그건 바로 한 가지입니다. 본인의 의류 쇼핑몰 하나를 무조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의류 쇼핑몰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내가 어떤 연령층, 어떤 성별, 어떤 스타일로 타겟팅을 할 것인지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여성이지만 남자 쇼핑몰을 운영하고 싶으실 수도 있고요. 또는 유니섹스로 남자, 여자 의류를 같이 판매하고 싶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또는 본인은 남자이지만 아주 귀여운 십 대 여성 의류를 판매하고 싶으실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가 아주 많고요. 실제로 지금 잘 나가는 십 대 쇼핑몰, 이십 대 쇼핑몰 대표자가 남자 또는 삼, 사십 대의 남성 또는 여성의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또는 제가 이십 대라서 이십 대 의류를 판매하고 싶어요. 그렇다면은 이십 대 의류는 굉장히 많은 스타일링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feminine한 여성 스타일도 있을 거고요. 어디에나 입어도 무난한 데일리 룩 그런 걸 판매하실 수도 있고, 유니크하고 힙한 느낌의 그런 미니멀한 의류를 판매하고 싶으실 수도 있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지만, 사실 만약에 내가 십 대 의류 쇼핑몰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쪽 유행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고 그런 소비자들의 니즈를 파악하는 데에 있어서 문제가 없다 하신다면은 십 대 의류를 판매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자금, 이제 필요한 필드에 맞는 예산 얘기하기 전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쇼핑몰들 스타일과 연령층 그리고 성별에 따라서 필요한 필드에 맞는 예산이 많이 다릅니다. 십 대 쇼핑몰 같은 경우에 많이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적으로 의류가 굉장히 저렴하고요. 예를 들어서 상의나 바지 같은 경우도 일만 원대 초반 또는 이만 원대 후반까지 이루어져 있는 아주 저렴한 금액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십 대 힙한 느낌, 그렇다면 솔직히 이런 옷이 시중에 흔하지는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동대문에서도 약간 단가가 있는 제품들이 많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사업 자금이 조금 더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남성 의류의 경우 여성 의류보다 조금 단가가 비싸기 때문에 조금 더 여성, 아무래도 여성 의류 시작하시는 분들보다 남성 의류 시작하시는 분들이 자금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요. 어떤 금액이 많이 이용될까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의류 쇼핑몰을 차린다면 당연히 필요한 건 사입비, 의류를 사입해서 판매하는 비용이겠죠? 하지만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아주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자사몰, 이제 나만의 사이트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거에 필요한 디자인 구매 비용, 이거를 만약에 본인이 직접 디자인 코딩을 하실 수 있다. 그러면 돈이 너무 많이 굳겠죠? 하지만 내가 맞는 디자인, 나에게 어울리는 디자인을 찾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구매가 훨씬 빠르고 편한 편하고 시간 대비 합리적이기 때문에 저는 구매를 추천드리고요. 어, 이렇게 오픈하는 유튜버들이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모든 것을 오픈할 예정이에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과 피씨 버전을 통합해서 아주 적게는 십만 원대, 비싸면은 막 팔십만 원까지 있어요. 저희 사이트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이랑 피씨 버전을 같이 세트로 묶어서 파는 디자인을 구매했기 때문에 약 이십오만 원 정도 하는 디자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평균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 또는 십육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사이트 내에 가장 필요한 거, 구매를 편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카드 결제 시스템. 카드 결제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 결제와 통합으로 판매하는 것도 있고요. 또는 카드 결제만 진행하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는 호스팅사에서 이십이만 원에 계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계약하면 연장할 것 없이 그냥 이십이만 원만 내면은 계약이 끝이에요. 만약에 컴퓨터도 없고 행거도 없고 스팀 다리미도 없다 하시면은 그 비용까지 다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스타일, 성별, 나이대, 연령층을 타겟팅을 하시고 이 필드에 맞는 예산을 준비를 하셨다면 그 다음에 해야 할 건 무엇일까요? 바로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통신판매업 신고증, 그리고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입니다. 어, 사업자 등록증은 당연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해선 당연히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국세청 홈택스를 이용해서 신청하는 방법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고요. 이게 조금 어렵고 복잡하다 또는 나는 공인인증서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시청에 찾아가셔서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인터넷으로 의류를 판매할 예정이니까 당연히 통신 판매, 인터넷으로 통신을 해서 판매를 한다는 얘기고요. 그거에 대한 신고증이 필요합니다. 이 신고증이 없으면 인터넷 쇼핑몰 오픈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통신판매업 신고증을 시청에서 꼭 발급받아 주셔야 되고요. 요거는 인터넷으로 발급도 가능하지만 수령은 무조건 시청에 가서 직접 방문해서 수령을 해야 됩니다. 또는 동사무소에서 발급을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하지만 이것도 공짜가 아니에요. 요즘엔 통신판매 신고를 하면은 이제 통신판매 신고를 했다는 금액을 내야 되는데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사만 구천오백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틀렸다고 해도 아마 사만 원대 후반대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를 지참을 하셔가지고 금액을 지참을 하셔서 가서 금액을 지불하고 수령을 해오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통신판매 신고증이 있으려면은 미리 먼저 필요한 서류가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입니다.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이란 고객님들이 우리 사이트를 믿고 구매를 할 수 있다는 이용 확인증 같은 건데요. 이게 사이트에 바로 노출이 되는 건 아니고 단지 통신판매 신고증을 받기 위해서 사용되는 자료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시청 이런 데서 받는 게 아니라 어, 사업을 시작하면 여러분들께서 사업자 통장을 만드시는 경우도 있어요. 뭐 김하빈 괄호치고 A 쇼핑몰 이런 식으로 나오는 통장인데요. 아예 A 쇼핑몰이라는 통장을 만드는 건 요즘에 좀 힘들고요. 무조건 성함 뒤에 본인의 마켓 이름이 붙게 됩니다. 이제 농협, 기업, 국민은행에서 발급을 받으실 수 있고요. 간단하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있잖아요. 그거 회원 가입을 하셔서 사업자 등록증을 그냥 등록하시고 거기서 구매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 다운로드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업자를 내실 때 법인 사업자 그리고 개인 사업자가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는 말 그대로 나 본인의 사업장을 여는 것이고요. 법인 사업자는 내가 대표로 있지만 하나의 법인을 구축하는 거예요. 저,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개인으로 시작을 해서 법인으로 넘어갔고요. 그리고 처음 오픈하시는 분들은 꼭 개인 사업자 간이과세자로 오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얘기는 나중에도 할 건데 간이과세자로 오픈을 해주셔야 초반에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아주 합법적으로요. 내가 이렇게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쇼핑몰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쇼핑몰들을 계속 벤치마킹 해주셔야 됩니다. 우선 그 사이트에 딱 들어가서 메인 사진은 어떤 식으로 진열이 되어 있는지, 또는 상품 상세 페이지에는 사진이 총 몇 장이 들어가 있는지, 상품 상세 페이지 하단에 이제 detail view라고 상품 사진이 있죠. 그것은 누끼 컷으로 했는지, 벽걸이 컷으로 했는지, 아니면 연출 컷으로 했는지, 행거 컷으로 했는지, 마네킹에 입혔는지 안 입혔는지까지 모두 세세하게 벤치마킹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런 굉장한 것들을 모든 쇼핑몰에서는 다 계획하고 합니다. 단지 엠디가 상품 상세 설명을 맨 위에 쓰고 싶어서 맨 위에 쓰는 게 아니라 그 고객님, 그 사이트를 방문하는 고객님들의 니즈에 맞춰서 사이트가 변화된 거예요. 다 쉽게 그냥 막 하는 쇼핑몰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적인 쇼핑몰들을 보면서 많이 벤치마킹을 해주시면 좋겠죠? 운영에 필요한 장비 같은 경우는 그냥 조금 쉬워요. 생각해 보시면. 당연히 옷을 걸 행거가 필요하고요. 당연히 옷을 걸어 놓을 옷걸이가 필요하겠죠. 바지걸이라든지 또는 그냥 일반 옷걸이. 그리고 상세 사진을 찍을 때 조금 예쁜 옷걸이를 찍고 싶으시다면 예쁜 옷걸이도 하나 정도 구비해 두시면 좋고요. 상세 사진과 피팅 사진을 찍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스팀 다리미. 스팀 다리미는 핸디형도 있고 또는 스탠드형도 있는데 조금 다리롯이 많아진다 싶으실 때 그냥 스탠드형 구매하시면 되고요. 초반에는 핸디형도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초반부터 좀 전문적으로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누끼보드라고 해가지고 흰 색깔 큰 판이 있어요. 여기 사진 첨부할 건데요. 이것도 구매하시면 좋지만 솔직히 초반에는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저희도 구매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저희 팔 년 차인데 이제 누끼보드를 샀습니다.
여튼 그리고 카메라가 필요하시다면은 카메라. 하지만 요즘엔 아이폰 촬영으로 많이 대체되죠. 아이폰만 있으시다면 언제 어디서든 피팅 사진을 찍으실 수 있답니다. 여기까지는 쇼핑몰 초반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영상은 동대문 사입 꿀팁 또는 동대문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영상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